변수가 많은 대학 입시, 저 변춘수가 여러분의 학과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BS 입시 핫라인 학과 선택 MC 변춘수입니다. 이번 방송은 우리 학생들을 좀 더 가깝게 만나기 위해 직접 대학 캠퍼스로 나와봤는데요. 오늘 함께 이야기할 학과는 우리 생활 속에서 늘 사용하는, 그래서 없으면 일상이 곤란해지는 그것에 관한 학과라고 합니다. 어떤 학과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오늘 이 시간은 컴퓨터공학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도움 말씀 주실 정동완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느 순간 입시 핫라인에 컴퓨터가 되었습니다. 뚜뚜뚜뚜뚜뚜 로그인 되었습니다. 예, 정동완입니다. 여러분들의 진로의 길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목포해양대학교 해양컴퓨터공학과 3학년 김한임 군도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한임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야외, 그것도 대학 캠퍼스에 나와서 직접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나오시니까 어떠신가요?
너무 좋네요. 아우, 이 여름에 이 햇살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컴퓨터 공학과로 오늘 하는데요. 자연과 인공의 만남, 꼭 저와 변춘수 선생님의 만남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설레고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
저도 좋은데요. 선생님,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컴퓨터를 사용해서 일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늘 사용하는 이 컴퓨터와 관련된 이 컴퓨터 공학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네, 컴퓨터공학과는 엘빈 토플러가 제2혁명, 제2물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농경사회에서 이제 공업사회로 넘어갔을 때 말하고, 지금 우리 세대는 제3의 물결을 지나서 제4의 물결을 가고 있는데, 제3의 물결의 핵심이 지식정보화 사회, 즉 컴퓨터로 통한 지식 정보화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3의 물결의 핵심이 되는 것이 컴퓨터공학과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그러한 이론이 튼튼 그리고 실무 경험이 튼튼하게 쌓인 그런 전문가를 양성하는 컴퓨터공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IT 분야에 그 창의성이 있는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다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인군 원래 컴퓨터 좋아했나요? 근데 하긴 컴퓨터를 좋아하는 거랑 또 컴퓨터 공학을 공부하는 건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어떤가요?
저는 이제 일반 뭐 중고등학교 남학생들처럼 게임을 정말 좋아했고요. 그렇게 게임을 하다가 이렇게 대학 진학에 실패할 정도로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런데 이제 컴퓨터 쪽으로는 이제 컴퓨터 내부가 뭐 CPU라든가 램 같이 들어있다는 그런 조금의 이제 일만큼의 이론도 모르는 되게 무지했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뭐 저같이 그렇게 무지했던 학생들도 이렇게 컴퓨터공학과에 와갖고 배우면서 잘하는데 아마 원래 컴퓨터에 관심이 있었던 학생들이라면은 훨씬 더 흥미를 가지고 더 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게임은 좋아했지만 컴퓨터 공학 쪽은 몰랐다라고 했는데, 근데 그러면 컴퓨터 공학과는 어떻게 해서 들어가게 되었나요?
제가 원래는 네, 이 이공 계열 쪽도 아니었고 문과에다가 예체능으로 이제 체대 입시까지 이렇게 준비하던 학생이었는데요. 이제 그러다가 대학 입시에 실패하게 되고 이제 재수를 하게 되면서 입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가 수학 쪽에 제일 흥미가 있고 잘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공계로 교차 지원을 하는 거를 이렇게 생각하게 됐거든요. 이제 그러면서다 보니까 제 친구 중에 이미 컴퓨터공학과에 진학하고 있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추천을 해주면서 저도 이제 컴퓨터공학과란 거를 찾아보게 되고 그렇게 그러다가 이제 흥미가 생기면서 관심이 생기고 그러면서 진학하게 됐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 그러면서 이제 그 얼굴책의 창시자인 주크버크처럼 IT 계열로 창업하는 것이 꿈이 되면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네. 문과에서 이과로, 그것도 이제 컴퓨터 공학과로 이렇게 케이스 전향이 쉽지 않은데요. 근데 지금 하고 싶은 것이 뚜렷하다 보니까 아마 잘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 선생님, 컴퓨터 공학과는 여러 그 공학 계열 중에서도 전통이 좀 깊은 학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전국에 유사한 학과는 얼마나 있을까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컴퓨터 없는 세상 그려지시나요?
거의 뭐 모든 일을 할 수 없죠.
그렇죠.
네.
모든 게 멈춰버리죠. 자, 컴퓨터 공학과가 없는 학교 그려지시나요?
거의 대부분의 학교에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이유가 컴퓨터가 지금 모든 사람들이 쓰고 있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것 또한 컴퓨터공학과, 저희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모든 학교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과에서 컴퓨터, IT, 산업, 시스템 연결되어 있다 하면 다 컴퓨터 유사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게 많은 학과가 있다는 것은, 그리고 대부분의 학교에 그런 학과가 설치돼 있다는 것은 그만큼 컴퓨터가 관련된 산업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겠는데요.
저희는 지금 오늘 목포 해양대학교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해양 컴퓨터공학과가 있는데요. 선생님, 해양 컴퓨터공학과는 일반 컴퓨터공학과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 해양 컴퓨터공학과 그리고 컴퓨터학과 차이 굉장히 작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다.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 어떤 기점을 이해하시면 되냐면 목포해양대학교에서 해양컴퓨터공학부 같은 경우에 시작점이 이렇습니다. 선박에서 통신기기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통신사를 양성하는 곳이었습니다. 초반에는. 그러나 해양사, 즉 이제 해양 쪽에서 항해사 있지 않습니까? 항해사가 통신사 역할도 같이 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통신사 역할이 없어지면서 공학 계열로 넘어가게 되면서 해양 컴퓨터 공학과라는 특수한 학과가 생성되었는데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90%가 같습니다. 교육과정이. 그러나 특색 있는 부분은 해양대학교다 보니 교수님들이 해양 안전, 해양 IT, 해양 쪽에 관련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주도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특화되어 있는 학과 과정과 프로젝트들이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화되어 있다. 특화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재생 같은 경우에는 특화되어 있다는 면에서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해양 컴퓨터공학과와 일반 컴퓨터공학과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해양 컴퓨터공학과가 해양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컴퓨터공학과 학생들은 어떤 것을 공부하는지 직접 현장으로 가봤습니다. 화면 보시죠.
컴퓨터 공학의 전문성과 해양의 특별함이 살아있는 목포 해양대. 해양 ICT 수업이 한창이었는데요. 해양 ICT 수업은 해상에서 선박을 운행하는 데 필요한 통신과 정보 시스템에 관한 수업으로 해양과 컴퓨터 기술의 조화가 특징입니다. 컴퓨터 공학과 해양을 접목하면 다양한 길이 열린다고 하네요.
컴퓨터공학이 일반적으로 육상에 있는 컴퓨터공학 하면 이제 컴퓨터공학 전반적인 걸 다루겠지만 저희는 해양 컴퓨터공학이다 보니까 해양 쪽에서 일어나는 일을 컴퓨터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리하게 좋게 만들 수 있을지 그걸 좀 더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업을 하고 해군 장교로 임관하기 때문에 해군 장교로 임관해서 이제 컴퓨터 공학과에서 배운 그런 해양 전문 기술을 좀 접목시켜가지고 군대에서 남아서 군 복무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프로그램을 다루는 능력이 중요한 컴퓨터 공학과. 1학년 학생들의 프로그래밍의 기본을 배우는 수업이 한창인데요. 이렇게 배운 프로그래밍 기법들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심화된 전공 수업과 연결되어 응용력을 높인다고 합니다.
컴퓨터는 일단 계산하는 도구죠. 일단 우리가 편리를 위하여, 편의를 위하여 제공하는 한 도구고, 그리고 그 도구 안에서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세부적으로 나누는 거죠. 컴퓨터 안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계산 능력을 처음에 했지만은 이제 그걸 가지고 남과 만나고 남과 이야기를 하고 이제 더 나아가 세계를 연결하는 그 도구, 일종의 수단이 되는 거죠.
코딩을 해서 결과물이 안 나오면 정말 화가 나거든요. 근데 화가 나다가도 계속 계속 해서 결과물이 나오면 진짜 그거는 말로 할 수 없는 희열이 있어요. 기분이 되게 좋아요.
컴퓨터공학 쪽이 계속 발전하기 위해서는 기계에 대한 발전도 있어야 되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발전도 같이 있어야 되거든요. 특히 이 기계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라는 걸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이거는 어찌 보면 세상이 계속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고민을 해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기계가 대신할 수 있는 일들은 계속 대신하겠지만 그걸 어떻게 대신하게 할 것인가라는 고민은 컴퓨터공학에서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영역과 기술을 계속 맞물려서 상호 발전시키는 고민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컴퓨터공학만큼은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다, 계속 고민할 수밖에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두 가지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고 공부해야 하는 컴퓨터 공학과. 이런 컴퓨터 공학과엔 과연 어떤 학생들이 잘 어울릴까요?
코딩이 어렵다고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와서 즐기면서 자신이 필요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걸 만들면서 친구들이 느끼는 기쁨을 알고자 한다면 해양컴퓨터공학과에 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컴퓨터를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켜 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도전 정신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왔으면 같이 공부하면 서로 저희도 발전하고 학생도 발전하고 같이 커갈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신 있게 좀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학생들의 모습 잘 봤습니다. 우리가 컴퓨터는 매우 친숙한 도구다 보니까 쉽게만 생각하다가 막상 컴퓨터공학과에 들어오면은 좀 다른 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인군은 어땠나요?
그 컴퓨터 공학과를 아마 모르고 있던 학생들이라면은 아마 컴퓨터 공학에서 배우는 게 뭐 CPU와 램 같이 컴퓨터 구조를 다루는 하드웨어 부분일 거라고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게 생각했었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컴퓨터 공학과에서 막 이렇게 실제로 배우면은 그런 하드웨어적인 부분도 배우지만 실질적으로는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거를 통해서 코딩을 하는 것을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것을 중점으로 배우거든요.
그렇군요. 이 컴퓨터 공학과에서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을 모두 골고루 다룬다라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인군 컴퓨터공학과에서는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 커리큘럼을 좀 설명해 주시죠.
커리큘럼을 말씀드리면은 1학년 때는 보통 이제 교양 위주의 수업을 하면서 네, 그 컴퓨터와 관련돼 있는 수학으로 뭐 이산 수학이나 선형대 수학 그런 것 같은 것을 배우면서 대학 영어와도 같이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C 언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컴퓨터 공학의 이제 배움의 시작을 하게 돼요. 그리고 2학년 때에는 전공 위주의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뭐 자료구조나 알고리즘처럼 이런 이론 위주의 수업도 하면서 이제 뭐 C++나 자바와 같은 실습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이 이제 코딩을 하면서 실습 위주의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3학년 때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뭐 운영체제 아니면 객체지향 데이터베이스와 같이 이론 위주의 이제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심화적으로는 자바 응용이라는 수업을 통해서 이제 자신이 원하는 이렇게 생각한 것을 통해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결과물을 얻어내는 수업도 진행하고 있고요. 예, 4학년 수업으로는 제가 아직 배우지는 않았지만 네, 그 capstone design인 거를 통해 라는 것을 통해서 여지껏 1, 2, 3학년을 통해서 모든 배웠던 전공들을 가지고 자신이 진행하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하나의 이제 결과물을 얻어내는 것도 하고요. 그리고 심화 과정으로는 인공지능이나 모바일 응용 프로그램 같은 것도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학교가 이제 해양컴퓨터공학과이다 보니까 이제 평소에 학부생 과정 중에 그 해양에 관련된 교양을 많이 접할 수 있으면서 이제 그 컴퓨터공학과의 배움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진행된 4학년 때에는 해양 ICT나 혹은 이제 선박 USN 실무 같은 해양과 IT가 접목된 그런 수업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과목들을 배우는데요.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 공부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임군 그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 있다면 어떤 과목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론 위주의 수업보다는 실습 위주의 수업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제 바로바로 결과물이 눈앞에 나타나고 이제 제 머릿속에 생각 같은 걸 컴퓨터 안에 표현하면서 그런 게 나타나는 게 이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이제 신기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제 제가 지금 배우고 있는 수업에서는 자바 응용이라는 수업이 저는 가장 좋아하거든요. 제가 원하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결과물을 이렇게 얻어내고 있거든요. 지금도 배우면서 되게 많이 뿌듯해하는 것도 있고 신기한 것도 많이 느낍니다.
그래요. 머릿속에만 있던 것을 그렇게 컴퓨터 프로그램화 시키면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니까요. 뿌듯하고 참 멋질 것 같은데요. 그런 차원에서 이 컴퓨터 공학과의 장점이랄까요? 생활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요즘 우리가 유비쿼터스라는 말을 쓰죠. 최첨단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날 때 아우, 좀 우리가 아침 여름 덥지 않습니까? 에어컨을 틀어야 되죠. 너무 추우면 잘 수 있나요, 없나요?
잘 못 자죠.
잘 못 자죠.
<laughs>
그리고 자, 겨울에 너무 더우면 잘 잘까요, 못 잘까요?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그렇죠.
네.
빙고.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컴퓨터 시작을 하고요. 자, 아침에 일어났다. 자, 우리가 학교를 가거나 직장을 갈 때 뭘 들고 가나요?
핸드폰?
핸드폰.
네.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어제 있었던 일, 우리 친구는 무슨 일이 있었지? 사회는 어떻게 돌아가지? 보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차에도 컴퓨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차야 노래를 해줘 하면 노래도 해주고요. 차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안내도 해줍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웨어러블, 착용할 수 있는 디바이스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기에 제가 없는 것 같아 보이시죠? 제 시계 뚝뚝뚝, 차야 조금 이따 오렴, 제 차가 조금 이따 올 겁니다. 스마트워치. 그리고 뚝뚝뚝뚝 뚝뚝뚝뚝, 아, 지금 바람이 저기로 부네요. 제 스마트 글라스는 바람이 어디로 가는지도 알려주는 굉장히 스마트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옷 그냥 옷으로 보이시죠? 제 체온과 제 습도, 제 체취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퍼퓸을 쏘아줍니다. 여러분은 느낄 수 없으시지만 변춘수 선생님은 지금 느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든 것들이 웨어러블 디바이스라고 해서 IoT, 그래서 Internet of Things에서 사물 인터넷이 굉장히 발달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사회가 많은 부분에서 발전하고 있는데, 그래서 재밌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금방 말했던 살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원리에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있으면 우리 사회가 더 풍족해질 수 있지? 라고 해서 지금 아까 얼굴책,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관계를 잘 연결시키면 좋겠다라고 하는 필요에 의해서 만들고 만들고, 원래 새로운 게 아니에요. 있었던 것을 이 친구가 더 많이 개발하고 보완을 했다. 그래서 이만큼 큰 회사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궁무진합니다. 완전 새롭다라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기존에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눈을 넓고 깊게 가짐으로써 뭔가 세상을 멋지게 만드는 학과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우리 생활 깊숙이에 컴퓨터가 연결되지 않는 부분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한임 학생, 일반인들은 잘 모를 법한 이 컴퓨터 공학과만의 어려운 점이랄까? 그런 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컴퓨터 공학에서 이제 뭔가를 이제 프로젝트를 하고 그럴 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뭐 학우들이나 아니면은 뭐 실무에 나갔을 때는 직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협업을 하는데, 그런 협업을 해갖고 서로 했던 결과물을 공유하거나 이러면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그런 과정들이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일하는 업무 양만큼의 시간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적으로 말씀드렸을 것처럼 제가 이렇게 힘들다고 느낄 법한 거는 이제 뭔가 인터넷을 서치하면서 영어로 된 것을 찾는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하고 아니면 동료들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부분이 예, 되게 좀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다양한 학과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영어나 소통 능력은 어느 학과에나 좀 필요한 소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임 학생, 그러면 컴퓨터 공학과만의 특색 있는 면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다른 학과 학생들은 모를 법한 그런 좀 매력적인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제가 컴퓨터 공학으로 해서 진정한 이제 매력을 뽑자면은 저는 이제 진정으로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제가 항상 이렇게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것들을 컴퓨터 안에 이렇게 나타내 가지고 결과물을 창출하고 그걸로 새로운 이제 가치 창출을 내고 그런 걸로 자기가 뭔가를 하고자 싶으면은 그렇게 상용화도 시켜갖고 모든 다른 사람들에게 제 이렇게 생각으로 낸 결과물들을 이렇게 사용을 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요. 하나의 세상을 창조하는 거니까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이 컴퓨터공학과의 매력, 한임 학생의 말로도 충분히 느껴지는데요. 선생님, 그러면 어떤 학생들이 이 컴퓨터공학과에 가면 좋을까요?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도구입니다. 그렇죠? 이 도구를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부분인데요. 예를 이렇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오락을 많이 하죠. 특히 남학생도 오락 많이 합니다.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자, 근데 게임을 하는데 컴퓨터 공학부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오락하면서 풍선이 팡 하고 터질 게 아니라 퍽 하고 터지면 좋겠는데 바꿔봐야지. 이 상태에서 뭔가 팡 할 때 진동도 들어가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게임을 더 재밌게 게임을 한다라면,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해서 한글 같은 프로그램이나 우리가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유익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쓰면 좋겠고, 그리고 삶에서 이런 부분이 또 연결되면 좋겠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아우, 우리 여자친구 만나거나 남자친구 만나러 갈 때 설레이죠. 가려고 하는데 딱 어떻게 내려가는데 버스가 출발해 버리죠. 어때요?
허탈하죠, 허탈해.
허탈하잖아요. 그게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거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럴 때 컴퓨터공학과 어떤 학생들? 버스 시간대를 알아내서 내가 시간을 놓치지 않는 프로그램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해서 공공 데이터를 가져와서 프로그램을 하고 그런 부분을 만들어서 본인의 필요를 채우는 게 삶을 더 윤택하게 하는 그런 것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많이 응시하고 와서 배워서 좋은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동아리 실습실. 컴퓨터를 통해 세상을 윤택하게 하는 꿈을 꾸는 학생들이 모여있는 곳.
제가 경기 북부 의정부를 살고 있는데, 의정부에 살고 있는데, 제가 친구들이랑 의정부를 나가면은 의정부 매장들에 대한 정보를 잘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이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는 앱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선배들이 쌓아온 혁신적인 컴퓨터 공학 이론들. 이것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발전시켜 나갈 후배들의 포부가 남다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응용해서 한 번에 하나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좀 더 정확성이 있고 야간에도 좋은 확실한 이제 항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또한 해양이 특화된 컴퓨터 시스템을 확충하고 싶다는 학생들.
이들의 연구와 노력이 결실을 맺어 궁극적으론 인간의 삶이 더욱 윤택해지고 행복해지는 세상을 기대해 봅니다.
사람들이 되게 편리하고 막 이렇게 해서 되게 살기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뭔가 편해졌으면 좋겠어요.
네, 학과를 선택할 때 여러분의 흥미를 꼭 고려하셔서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학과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 컴퓨터공학과 학생들이 수업 외에 공부하거나 혹은 뭐 경험하면 좋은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어떤 부분이냐면 본인의 관심사가 다들 있지 않습니까? 재밌어하는 부분, 그 부분과 자신이 배우는 컴퓨터 공학과의 연결에 대한 것들에 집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면 우리 스티브 잡스, 애플 창시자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캘리그래피라고 해서 문자의 디자인에 대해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계속 관심 있게 보면서 디자인을 만들다 보니 디자인을 만들었고 그게 이어져서 맥킨토시가 히트를 칩니다. 모양 자체에 특이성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들이 거기서 시작했고 혹자들은 이렇게 해고하시더라고요. 스티브 잡스가 코딩 능력은 그렇게 뛰어나진 않다. 종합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디자인으로서 융합을 해냈다. 그래서 관심사와 컴퓨터 공학을 연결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부분입니다. 창업 동아리를 꼭 하십시오. 그리고 창업을 하면서 경영과 기획을 하고 종합하는 능력. 대부분의 컴퓨터공학과 학생들이 누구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합니다. 물론 가치가 있죠. 하지만 본인이 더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기획을 하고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보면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요. 컴퓨터 공학도들이 저는 그러한 자신의 관심사 그리고 사회와 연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다른 분야와 융합할 수 있다면 더 훌륭한 컴퓨터 공학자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인군 생각하기에 이 컴퓨터공학과 들어오기 전에 학생들이 어떤 것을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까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라는 거에 원래 관심이 있던 친구였다면은 그 관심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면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만약 관심이 없었더라도 컴퓨터공학의 진학을 생각한다면은 미리 고등학교 시절부터 그 컴퓨터공학과에 배우는 그런 것을 미리 예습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뭔가를 넓게 보는 시선, 이렇게 시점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포괄적으로 이해하려는 그런 생각 같은 것을 키웠으면 좋겠어요. 뭐 책을 많이 읽는다거나 아니면 뭐 혼자 이렇게 생각도 많이 해본다거나 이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는 대학 입시도 암기식 공부보다는 그렇게 이해하려고 하고 넓게 보는 관점에서 공부를 하면은 대학 입시나 아니면 컴퓨터공학 진학에서 네, 배움에서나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요. 제가 그렇게 강조하거든요. 외우지 말아라.
외우지 말아야죠.
이해를 하고 외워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야 이제 대학에 와서도 좀 다양한 학문을 배울 때도 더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컴퓨터공학과 졸업생들로부터 영상 메시지가 왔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저는 연구기획개발실의 선임연구원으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제가 주로 담당한 업무는 국제 표준문서 분석, 논문 분석, 그리고 연구과제 기획과 개발 수주를 담당해서 업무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유지보수하는 개발자 김태수입니다.
해양 IT와 인공지능에 관련된 연구과제를 수주해서 milestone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기타 이제 연구과제에 제반되는 여러 가지 기술 문서 분석이라든지 신기술 동향을 파악해서 회사의 신제품 개발과 그 다음에 회사의 미래 먹거리를 개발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웹, 모바일 구분 없이 소비자들이 쇼핑몰을 이용하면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수정하고 좀 더 쉽고 편한 쇼핑을 즐길 수 있도록 성능 개선을 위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인적 이슈입니다. 뭐 시스템적으로 어떤 시스템을 보안을 강화시킨다던가 백신을 설치하던가 해서 위협을 방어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항상 문제가 생기는 건 이제 인간에 의한 실수와 고의적인 악의적인 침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그 사람이 지금 일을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아, 지금 일을 못해도 성실히 하면 됐다. 그 다음에 과거에 공부를 못했었더라도 아, 이 친구라면 믿고 맡길 수 있다라는 이런 확신을 심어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야들도 같겠지만 이 분야 역시 광범위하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큰 활동이 아니더라도 교내외 스터디와 같은 경험들을 쌓으신다면 취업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제 빅데이터 기반의 인공지능 시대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졸업해서 이제 사회에 나왔을 때는 인공지능 기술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더욱더 고도화되어 있는 시점이 될 텐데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인공지능의 뇌를 개발하는 고급 개발자로 남을지, 혹은 인공지능 시키는 단위 개발만 하는 이제 개미 개발자로 남을지는 여러분들의 대학 4년, 그 4년 안에 노력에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컴퓨터공학과 졸업생들의 영상 잘 봤습니다. 선생님, 이 컴퓨터공학과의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전망 밝습니다. 자, 어떻게 밝냐? 최근에 이세돌 구단 기억하시죠? 알파고와 승부. 사실은 많이 잊혀져 있었어요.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의 미래도 굉장히 밝거든요. 그래서 해야 될 역할이 많습니다.
네, 알파고의 영향이 크군요.
많이 큽니다. 알파고 때문에 혹은 덕분에 저희가 인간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직업들이 사라질 건가? 어떤 직업이 생길 건가? 컴퓨터공학과 존재합니다. 끝까지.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모처럼 대학 캠퍼스에 나와서 이 컴퓨터공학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기는 하지만 자세히는 몰랐던 컴퓨터공학의 세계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컴퓨터가 더욱 발전하면서 만나게 될 세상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이 시간 꾸며주신 정동완 선생님 그리고 김한임 학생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